포털을 찾아보기가 귀찮으시다고요? 학교에서 제일 핫한 이슈가 뭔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런 분들은 귀 쫑긋 해주세요. DKBS가 오 분 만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귀로 듣는 학내 소식, 단국인을 위한 모든 것, 아, 아, 알려주겠단.
I met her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 could not say. I only knew I wanted to stay. Together we spent night and day. We used to fly through summer trees. The air was full of blossom breeze. Deep in harvest tasty smell.
죽전 캠퍼스 정보통신 서비스 일시 중단을 안내합니다. 천원의 아침밥 홍보 공모전과 설문조사를 안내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I miss you, darling, far away. Your warm, sweet smile this summer day.
죽전 캠퍼스 정보통신 서비스 일시 중단을 안내합니다. 일시는 금일 오후 아홉 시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입니다. 서버팜, 디엠지 시스템 변경 작업으로 대학 웹서비스 접속 끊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각 단과대학 및 대학원 교학 행정팀은 학과별로 전달 바랍니다. 문의사항은 캠퍼스 정보 인프라팀으로 전달 바랍니다. 천원의 아침밥 홍보 공모전과 설문조사를 안내합니다. 홍보 공모전은 이달 십칠 일까지 동영상 제작 후 공모전 홈페이지에 접수하면 됩니다. 수상자에게는 농식품부 장관상이 주어집니다. 천원의 아침밥 설문조사도 이달 삼십 일까지 진행되니 학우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이상 아아 알려주겠단 이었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
I met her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 could not say. I only knew I wanted to stay. Together we spent night and day. We used to fly through summer.